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달소의 소라입니다. 저는 무슨 말을 할지 사실 생각을 안 하고 일단 영상을 켰는데요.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일단은 켜봤어요. 진짜 뭔 말 할지 1도 모르겠지만 아마 아무 말 대잔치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토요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찍 한 9시쯤에 일어나서 영상 편집을 하나 해서 올리고 또 뭐 했지? 밥을 먹었나? 밥을 먹고 과일도 깎아 먹고 그리고 소파에서 잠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원래 꿈을 진짜 많이 꾸는 편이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저는 꿈을 안 꾸는 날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꿈을 진짜 많이 꾸거든요. 그래서 소파에서 되게 꿈속을 헤매면서 한 3시간을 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자려고 했는데 그래서 좀 잠을 푹 잔 것도 아니고 3시간 동안 되게 잠을 설쳐서 좀 깨고 나니까 허무하기도 하고 찜찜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깨니까 거의 대여섯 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집에 밥이 없어서 밥을 앉혀놓고 씻고 이제 밥 먹고 급 친구들이랑 약속을 잡아서 나갔다 왔습니다. 되게 갈 때는 기분 좋게 갔는데 좀 집에 들어올 때는 기분이 조금 다운돼서, 제가 좀 그럴 때가 있거든요. 기분이 뭔가 왜 나쁜지 모르겠는데 기분이 엄청 나빠지면 눈물이 나요. 이게 아마 감수성이 예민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서 택시 안에서 눈물을 조금 이렇게 훔치다가 집에 잘 들어왔고 이제 곧 씻을 것 같아요. 맨날 생얼로 찍을 순 없으니까 <laughs> 오늘은 또 옷을 갈아입기 전에 한번 찍어봤습니다. 내일은 벌써 일요일이고 저는 월요일이 되면 인턴을 나갑니다. 정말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네요. 저는 집순이를 잘 못하거든요. 중고등학생 때는 할 일이 딱히 공부 그리고 친구들 만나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으니까 집에서 진짜 하루 종일 12시간씩 TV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대학생이 되고 나서는 되게 뭔가 할 게 많잖아요. 만날 사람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저는 진짜 많이 생겼거든요. 중고등학교 때 알지 못했던 그런 내가 좋아하는 일들 이런 걸 많이 찾았기 때문에 20대가 돼서는 진짜 많이 바쁘게 살았어요. 그게 열심히 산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재밌게 바쁘게 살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만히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뭔가 되게 답답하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좀 마음이 있어요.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저는 또 되게 게으르단 말이죠. 그래서 별 일정이 없으면 집에서 한없이 늘어지고 그래서 오늘도 좀 아쉬운 하루인 것 같아요. 저녁에라도 준비해서 나간 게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좀 아쉬움이 남네요. 3시간을 뭔가 날린 것 같아서. 근데 생각하기 나름이겠죠? 3시간을 잘 잤으니까 부족한 잠을 보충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? 오늘 이제 지금 시간이 1시 반인데 얼른 개운하게 샤워를 하고 기분 좋게 잠들어야 내일도 기분 좋게 보낼 수 있겠죠? 그럼 저는 얼른 잠을 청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은 하나도 안 오지만 <laughs> 잠 안 오면 책 읽고 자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